안녕하세요. 저는 상봉고등학교 3학년 박소리라고 합니다. 저는 국영수보다 하고 싶은 분야가 있어서 그쪽으로 꿈을 키우고 있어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그건 바로 인천직능원이 있어서 가능합니다. 인천직업능력교육원에는 6개의 고교위탁 과정이 있습니다. 그럼 6개 과정 자세하게 알아보러 갈까요? 고고!
인천직업능력교육원에는 6가지의 고교위탁 과정이 있습니다. 글로벌 물류유통관리는 실무 현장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에 대한 해결 능력 및 업무관리 감독이 가능한 글로벌 물류유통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취업 분야로는 대형 유통업체, 물류업체, 제조업체의 취업이 가능합니다. 게임 프로그래밍은 우수한 전문 강사진과 실무 중심 교육을 통한 게임 프로그래밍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취업 분야로는 국내외 게임 개발사, 스마트폰 앱 제작사, VR, AR 콘텐츠 제작사의 취업이 가능합니다. 게임 그래픽 아티스트는 게임업계 출신의 전문 강사진과 게임업계에서 요구하는 현장 중심의 교육을 통한 인재를 양성합니다. 인테리어 회사, 영화 제작사, 디자인 회사의 취업이 가능합니다. 정보보안 해킹 전문가는 4차 산업을 선도할 정보보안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취업 분야로는 보안 소프트웨어 제작사, IT 관련 연구소, 포털 회사의 취업이 가능합니다. 웹 유튜브 콘텐츠 제작은 다양한 플랫폼을 활용한 콘텐츠 제작 능력을 겸비한 인재를 양성합니다. 취업 분야로는 영상 제작업체, 시각 디자이너, 모바일 플랫폼 제작업체 등의 취업이 가능합니다. 스마트 로봇 드론 IoT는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인 사물 인터넷에 필요한 기초 지식을 학습하고 실무 활용 능력을 갖춘 인재를 양성합니다. 취업 분야로는 사물 인터넷 시스템 개발자, 웹 프로그래머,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자 등이 있습니다.
잘 보셨죠? 저희 인천직업능력교육원에서는 6개의 고교위탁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더 궁금한 점이 있다고요? 그럼 인천직능원에서 가장 친절하게로 소문난 김다희 선생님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직업능력교육원의 고교 위탁과정 상담을 진행하고 있는 김다희 선생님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이유는 친구들이 많이 물어보는 질문 관련해서 Q&A 시간을 가지려고 나왔어요. 기숙사에 냉장고, 전자레인지, 에어컨까지 완비돼 있어요. 혼자 써도 되고요. 아니면 친구랑 같이 온다 그러면 2인실로 신청을 하면 돼요. 그래서 1인실, 2인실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거는 하고 싶은 거에 따라서 선택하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10개월 과정이에요. 그래서 3월부터 12월까지. 길어 보이지만 막상 수업을 듣게 되면은 여러 가지 이제 프로젝트나 시험 일정 같은 게 있어서 그렇게 길게 느껴지진 않을 거예요. 겨울방학은 없고요. 여름방학은 일주일 정도.
교육 비용은 전액 무료예요. 그래서 교육비나 아니면 교재비, 교재도 따로 구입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지원이 되기 때문에 전혀 이제 들어가는 비용이 없으니까 그 부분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취업 목적으로 여기 오는 학생들이 있지만 진학을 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 진학률이 63%가 나왔어요. 그리고 교육원에 그 인하대학교랑 협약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는 취업도 하고 싶고 진학도 하고 싶다라고 하는 학생들은 여기 오면은 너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지하철역 저희 예술회관역이랑 주안역이 있어요. 그래서 두 개 다 교육원에서 도보 3분 거리, 걸음걸이 느려도 3분 정도일 것 같아요. 오늘 질문 여기까지이고요. 이거 이외에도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예술회관역 3번 출구에 있는 직능원에 방문해 주시거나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답변해 드리니까요. 전화 많이 많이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직업능력교육원의 교학부장 박영철입니다. 저희 기관은 고용노동부의 기관평가에서 우수훈련기관으로 선정되었고 우수한 취업률과 수도권에 있는 대학의 63%에 이르는 진학률을 이루었습니다.
벌써 결정하셨나요? 아니면 아직 고민 중이세요? 그럼 전화 1666-4205로 안내 멘트 후 1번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홈페이지, 카톡, 페이스북 상담도 실시간으로 가능합니다.
인천 직업능력교육원으로
오세요!